올해 이화여대 대동제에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개교 이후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됐다는 건데요. 학교에서 직접 축제를 즐기지 못해 아쉬웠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이화인들은 온라인으로 소통하며 다음 해에는 학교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보도에 주나연 기자입니다.
비빔밥을 나눠 먹던 전통 대신 올해 대동제 우리 함께 이토록은 온라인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모든 행사는 온라인으로 운영됐습니다. 학교에서 축제를 즐길 수 없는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에스엔에스에서는 사전 행사로 이토록 배꼽 사생대회가 열렸고 본격적인 행사는 지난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됐습니다. 대동제 첫날 개막식 영상은 열한 시에 업로드될 계획이었지만 서버 문제로 인해 예정된 시각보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늦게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어지는 동아리 공연도 세 시간가량 미뤄졌습니다. 올해 공연은 각 동아리에서 미리 보낸 무대 녹화 영상을 대동제 기획단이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송출하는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둘째 날과 셋째 날 공연은 낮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에 예정대로 송출됐습니다. 비록 실시간 시청자 수가 많지는 않았지만 이번 공연에는 응원단 파이루스, 뮤지컬 동아리 이뮤 등 총 아홉 팀이 참가해 그동안 연습했던 다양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오프라인에서 공연을 할 때면은 공연 소리를 듣고 와서 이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온라인 공연은 아무래도 조금 그런 소통이 제한되다 보니까 실시간 반응 댓글을 보면서 아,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구나 하면서.
해마다 음식을 만들어 파는 장터의 모습은 볼 수 없었지만 이화인들은 대동제 홈페이지 굿즈샵을 통해 다양한 물건들을 사고 팔았습니다. 대동제 기획단이 만든 대동 세트를 비롯해 많은 굿즈들이 품절되는 등 활발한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학생분들 반응이 너무 좋았고 주문도 이제 너무 많이 들어와서 놀랐고요. 이렇게 뜨겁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그냥 감사할 뿐이고 다들 얼른 저희가 만든 거 이제 배송 받으시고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축제는 특히 이화여대를 상징하는 색을 널리 알리기 위해 이화그린데이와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를 기념해 대동제 기획단은 사전에 이화그린 후드티 디자인 공모전을 열었고 가장 많은 표를 받은 디자인으로 후드티를 제작해 공동구매를 진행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화인들이 소통할 수 있는 다채로운 기획 프로그램들이 운영됐습니다. 대동제의 끝을 장식했던 영산줄다리기는 화협대전 결과를 발표하는 것으로 대신하며 사흘간의 대동제가 마무리됐습니다. EUBS 주나연입니다.